해피짱 동영상을 늘 사랑해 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 늘 감사드리고, 오늘은 제가 강릉 안목항에서 경포대까지 이제 여행을 하면서 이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잠시 후 8시 방향 이어서 50m 앞 우회전입니다.
저는 현재 차 안에서 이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동영상이 이제 매끄럽진 않아요. 그 점도 양지하시고 봐주시기 바랍니다.
안내를 종료합니다. 티맵에서 강릉시 소식을 알려드립니다.
그리고 밖에 배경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물 한 방울의 소중함과 손길 하나의
지금 이제 안목항에서 이제 경포대 쪽으로다가 이렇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 좀 해안도로인데 그 바닷가로다가 소나무가 이렇게 쭉 장이 돼 있고, 그 소나무 바로 넘어가 이제 바다가 되겠어요. 모래사장 바다가 되겠고, 우리는 이렇게 쭉 올라가면 도로가 굉장히 많이, 이 도로야 많이 다 보셨을 거예요. 아스팔트를 해서 도로도 깔끔하게 돼 있고, 좌우측이 다 이제 소나무로 돼 있어요. 소나무로 돼 있어서 공기도 굉장히 맑고, 서울에서 오신 분들이 아침 일찍 이제 그 산책하시는 분들도 가끔 눈에 띄고 있습니다. 예, 이곳은 제가 월 고향도 강원도지만은 제가 20년 전에 50살 때, 제가 그러니까 70이니까 50살 때 이곳에 머리 좀 식힌다고 한 2년 반 정도 강릉에 살면서 늘 이쪽 도로를 이제 혼자 산책도 하고 바닷가에 앉아서 뭐 글도 좀 쓰고 그러던 추억이 새록새록 나고 있습니다. 또 한동안 또 이제 센터에 가서 운동하면서 친구들하고 이렇게 경포대 그 연포에 앉아서 맥주도 한 잔씩 나누고 그런 추억이 20년이 흘러도 생생하니 지금 돋아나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은 그 9월 16일이에요. 추석 그 여름 휴가 시즌도 끝났고 이제 이 관광지도 좀 한적해요. 한적한데 어떻게 보면은 그 8월 달보다는 지금 9월 중순이나 9월 말경이 여행하기는 참 좋은 그 시기 같습니다. 보시다시피 여기 이제 그 산책하는 분들도 많고 이제 관리하는 분들이 와서 아침 청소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시간 나면은 그 뭐 연인이 됐든 아니면 가족 단위로다가 시간 내서 한 번씩 이렇게 내려오면은 뭐 힐링도 주고 되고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곳이 보면 그 여름 그 휴가 시즌에는 하룻밤 자는데 뭐 한 뭐 좋은 곳에는 뭐 15만 원, 보통 10만 원을 넘어요. 근데 요 그 비시즌에는 뭐 한 4, 5만 원에도 숙박이 가능합니다. 조금 이제 B급으로 들어가면은 경비도 좀 적게 들고 사람이 이제 없기 때문에 여행하기도 좀 편하고 좀 한적하고 좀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저희 오늘 일정은 경포대에 가서 사진 몇 장 찍고, 예, 이 동영상은 여기서부터 경포대까지 계속 끌고 나갈 거예요. 조금 있으면 경포대 도착하니까 그곳에서 초당 순두부라고 유명한 초당 순두부에 가서 아침 식사를 하고, 서울로 상경을 하는 그런 스케줄로 좀 짜여져 있습니다.
아, 좋네. 아유, 상쾌하고.
이 집이 이게 뭐 아파트인가 뭐 호텔인가?
호텔, 호텔.
아, 호텔이다. 신라네. 아, 이거 지금 현재 제가 엄청나 크네. 이거 동계올림픽 할 때 이쪽으로다가 호텔 경포대 쪽으로다가 몇 채를 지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때보다는 많이 이제 도시가 깔끔히 다듬어졌고, 그때 저희가 20년 전에만 왔을 때도 이 도로가 그 아스팔트가 아니었어요. 여기 다 이게 모래도로였어요. 모래, 일반 모래도로.
아유, 신라 호텔 저거네.
송정 해변 막국수집이 여기 좌측에 있고, 조개 공장, 강릉 붕짬뽕, 파라다이스.
이제 경포대가 이제 조금만 가면 경포대가 나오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그 동계 올림픽 때 지은 호텔 같은데, 여기 그때 내가 한번 들어가서 물어보니까 하룻밤 자는데 뭐 20만 원인가 얼마 된다고 그러는 것 같더라고.
웰컴. 강문, 이게 강문 호텔인가 이게?
호텔인데
사우나.
도로가 이렇게 특이하게 도로가 이거 건물 밑으로다가 빠져나가게 어떻게 설계가 되어 있네.
양쪽에, 이쪽에도 이렇게 터널로 만들어놔.
그 상가들이 쫙 형성이 되어 있고 엄청나게 이 호텔이 큽니다. 이게 동계올림픽 선수들 잘라고 다 만드는 거, 외국 손님들 받으려고 이거. 예, 전에는 제가 그때 있을 때는 이제 경포대 가보면 뭐 마차도 있고 할아버지가 마차도 끌고 다니고 타고 뭐 그랬는데 지금도 뭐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 또 경포호가 바로 경포대 앞에 있는데 거기도 어떻게 조성을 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가봤습니다. 경포대 쭉 가면은 주차장 있을 거고 이쪽인가? 아, 경포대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강문 해변. 진입 금지네.
아, 강문해변?
아, 이쪽으로 주차장 이쪽으로 해서 들어가. 강문해변, 여기는.
강문해변?
강문해변.
그러면 경포대가 아닌가, 여기 그럼?
여기 경포대 아니야. 경포대는 더 가야 돼.
여긴 강문해. 그러면 여기 이제 중간에 또 다시 또 이게 조성이 됐네. 그 전에 이게 조그만 저거였는데, 이게 호텔도 들어오고 많이 개발했구만.
이 밤에는 진짜 뭐 이뻐, 이 다리가. 밤에는.
아, 나가가지고 경포대 쪽으로 더 올라가야지.
다리가 진짜 이쁜데.
우리 밤에 여기 올 걸 그랬구나.
네, 강문해변, 강문 어촌회관, 경포대는 조금 더 올라가 있습니다. 저도 오래된 호텔, 저 산 위에 있는 호텔. 이게 요 물이 이제 저기 경포호와 연결된 것 같은데, 바로 밑으로 올라가는 물이. 또
배터리 충전이 완료되었습니다.
공사 때문에 일방통행. 저희들은 강문 해변 잠깐 들려서 주차장 쪽으로도 해변 쪽으로다가 돌아보고 또 주문진 경포대 쪽으로 쭉 해안도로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좌측에는 상가들이 쫙 돼 있고 오른쪽에는 소나무 숲 뒤에 바다가 딱 바다 전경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이건 뭐야, 깜짝 놀랐네. 도깨비인 줄 알고. <laughs> 아니, 어자의 여차리는 하얀 옷에 그냥 머리까지 해가지고, 아우, 밤에 나타나면 기겁을 하겠습니다.
경포 해변.
드디어 경포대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다 주차해도 되고 또 더 가서 주차해도 됩니다. 그 호텔 좌측에라 쫙 큰 호텔이 있는데 비치 호텔인가 무슨 호텔인가, 신라 호텔은 아까 밑에 있었고
뭐라고 돼 있냐, 이름이.
여기 오른쪽에 주차장이 있습니다. 쭉 더 가서 저 소나무 있는 데 되면 여기
저쪽에다가 주차해.
쭉 가십시오. 공영 주차장입니다.
여기다가 해놔도 되겠지요?
됩니다. 됩니다. 금방 갈 겁니다.
자, 저희들은 드디어 경포대에 도착했습니다. 경포대에 도착해서 주차를 시키고 이곳에서 잠깐 동영상을 좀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경포대 정문 앞에 있는 그 큰 호텔이 있어요. 스카이베이비 경포호텔이랍니다. 이 호텔이 상당히 높아요. 그 전에 한번 내가 가서 물어보니까 뭐 하룻밤 자는데 25만원 달라 그래가지고 영세 서민은 감히 하룻밤 잘 엄두를 못 내겠어 그냥 들어갔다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한번 그 경포 앞에 있는 스카이베이비 경포 호텔을 전체 건물이 나오도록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당히 높아요, 이게. 오,
오, 너무 이뻐.
여기 아마 그 동계올림픽 때 이거 그 유명한 그 귀빈들이 아마 여기서 잔 걸로다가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포호텔 저쪽 뒤에 보면은 그 밑에 보면 그 호수가 보이죠. 저게 바로 경포호수입니다. 경포호수. 그 유명한 그 경포호입니다. 그리고 이제 경포대 정문으로 들어가면 이와 같이 경포대 해변 중앙광장이라고 이렇게 돼 있고, 이제 금강소나무가 딱 돼 있고, 뒤에 이제 저 표지판이 돼 있습니다. 좌측에도 역시 소나무. 이쪽에는 거의 뭐 소나무가 유명하군요. 오른쪽에도 소나무. 쭉 가보겠습니다. 영어로 다 경포 하고 돼 있고, 경포 해수욕장 8월 17일 폐관했군요. 제가 그 20년 전 여기 내려와서 살 때 이거 저 강원도 친구들하고 여기서 그 족구, 바다 족구를 하던 생각이 새록새록 납니다. 아이고, 이거 그때 한 40분 정도 뛰었는데 진땀 흘렸습니다. 이쪽으로 쭉 올라가면은 이제 주문진 쪽이 되겠죠.
지금 휴가 시즌이 아니라서 이제 드문드문 사람들이 이제 아침에 나와서 산책을 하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은 안 보입니다. 자, 오늘 제가 그 강원도 강릉에 있는 경포대에서 동영상을 한 카트 올려봤습니다. 여러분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